하나님과 사이가 어떠신지요? 하나님과 사이가 어떠신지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0절, 오늘 요절 말씀이겠죠? 맨 마지막에 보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뭐하라고요? 화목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러니까 오늘 설교 제목과 마찬가지로 정말 하나님과의 사이가 어떠냐, 그것이 굉장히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바로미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날마다 예배드리고 싶고 예배드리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사모함이 있고 하나님과 사이가 좋은 거죠. 근데 예배드리는 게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부담스럽고 짐이 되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뭐 하자 그러면은 일단 핑계거리부터 생각해야 되고 하나님과 사이가 점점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사실 우리 신앙에 굉장한 경고등이 들어왔다, 위기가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5장 말씀을 통해서 오늘 두 가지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는 담대함의 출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담대하다, 담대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어제도 살펴보고 또 내일도 살펴보겠지만, 사실은 사도 바울이 힘에 지날 정도로 고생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미 나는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진배 없다. 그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그렇게 많은 위기 가운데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출처가 있다는 거예요. 담대하다는 얘기가 6절에도 나오고 8절에도 나오는데, 6절 한번 보겠습니다. 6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어떻다는 거예요?
담대하여
담대하여. 그렇죠. 우리가 항상 담대하대요. 그 다음에 8절에도 우리가 뭐라고요?
담대하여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담대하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상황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담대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그게 1절이거든요. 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천국의 확신이죠. 예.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그러니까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그것이 바로 하늘에 있는 무슨 집이다? 영원한 집이다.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게 아니고 안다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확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앞에 살펴봤지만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가장 세상에서 불쌍한 자다 그런 얘기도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를 뒤집으면 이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우리가 불행한 자가 아니라 불쌍한 자가 아니라 어떤 자라는 거예요? 행복한 자라는 거죠. 가장 기쁜 자라는 거. 이게 담대함의 출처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여행이 계속되면 난민입니다. 돌아갈 집이 없어요. 계속 여행하고 있어. 그럼 그건 난민이에요. 난민은 굉장히 비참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난민 아닙니까? 여행이 좋은 이유는 뭐죠? 때로는 뭐 여행 가서 좋은 것을 보기도 하지만 항상 여행 갔다 오면 우리가 이구동성하는 얘기가 있어요. 여행 딱 이제 마치고 집에 돌아와요. 짐을 다 정리하고 나서 편안하게 소파에 뭐 앉았든지 눕든지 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그렇죠. 집이 최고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돌아갈 집이 있거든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행을 가도 괜찮은 거고 또 여행이 주는 유익도 누리고 또 여행이 주는 설레임도 있고 왜요? 그 집이 있어야 여행이거든요. 근데 집이 없다 그러면 뭐 계속 난민이에요. 난민이 얼마나 비참한데요. 우리에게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이라고요. 영원한 집이 있다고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저는 이게 참 표현이 좋아요. 이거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믿습니다. 그냥 뭐 더 강조해가지고 막 그런 사람들은 뭐 믿습니다 막 그러잖아요. 우리 믿는 게 아니고 우리 안다고, 뭐 당연한 거 아니냐고. 여러분 뭐 예배 끝나고 기도하시다가 집에 가실 거잖아요. 그리고 믿습니다. 뭐 내 집이 있는 줄로 믿고 갑니다. 그러는 분이 있어요? 당연히 저쪽 가면 우리 집이 있는 거 다 알고 가는 거지 뭐. 거기에 우리 안식처가 있고. 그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내가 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담대함의 출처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5절에 보니까, 5절 보십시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뭐를 주셨대요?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보증 쓰셨다는 거예요. 누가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집이 있음을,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이 메시지를 우리 가운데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보증이라는 것 한마디로 얘기하면 인쳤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증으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주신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담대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영원한 집 앞에 가서 우리가 뭐 하느냐? 10절 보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어디에 앞에 선다고요?
그리스도의
예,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요거를 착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그리스도의 심판대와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20장에 나오는 백보좌 심판이 있어요. 요 심판대는 다른 겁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나오는 백보좌 심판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하얀가 봐. 그러니까 white throne이에요. 화이트. 그러니까 그게 백보좌라고 그러는데, 요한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에 나오는 백보좌 심판은요, 이거는 불신자들을 위한 심판대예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도 나오는 그리스도의 심판대는요, 상급 심판대라고 불러요. 우리에게 상 주시기 위한 심판. 예, 그래서 거기 뒤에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뭐를 받는다? 상급을 받는다. 상급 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 받으러 학교 가는 거예요. 그럼 뭐 너무너무 좋죠. 가서 혼나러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 받을까 안 받을까 심판대 앞에 서는 게 아니라 상을 받는다. 어떤 상을 받을까? 예, 뭐 성령의 열매를 따라서 우리에게 상을 주실 거 아닙니까? 그 상, 여러분처럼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앞에 간구하고 어떻게든지 한 영혼이라도 주께 이끌려고 애쓰고, 여러분 상이 장난 아니겠죠? 여러분 믿습니까? 안 믿어요? 믿어야죠, 여러분. 여러분 상 장난 아니라고. 아멘입니까? 아멘이죠. 내 평생 정말 내가 할 줄 아는 거 없지만, 우리 뒤에 앉아 계시지만 우리 권사님들처럼 그냥 주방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했던 거, 아니 그 상이 그게 뭐 보통 상이겠어요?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닐 거라고 진짜 가보면, 제가 표현을 잘 못해서 잘 뭐라고 말씀드릴지 모르겠지만 엄청날 거라고요. 그 심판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담대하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내가 알기 때문에 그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 보증으로 성령으로 이것을 인쳐주셨다. 그 다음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내가 서는데 그냥 주님께서 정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나의 종아 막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네가 평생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수고한 거, 애쓴 거, 새벽마다 가서 기도한 거 내가 다 안다. 그 다음에 주님 앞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네가 헌신했던 거 내가 다 안다. 그러면서 뭐 주님이 막 기뻐하시는 그걸 여러분 좀 그런 상상을 좀 해보시라고요. 아멘. 그런 상상을 좀 해봐야 돼. 그런 상상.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모토가 뭐냐? 9절이에요. 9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어떻게 살기를 원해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게 인생 사명이에요. 자기의 인생의 사명이 뭐냐. 아니, 이거를 내가 아는데 당연히 내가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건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내가 힘씁니다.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것이 딱 한 가지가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항상 그걸 살펴봐야 돼요. 내가 이거를 하는데 나한테 이익이 되나 안 되나, 이러면 내가 사나 죽나, 그걸 따지는 게 아니라 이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그러면 그럼 가는 거죠. 거기에 참된 소망이 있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영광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일. 그래서 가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맨날 하는 얘기가 노후 준비예요. 노후 준비. 노후 준비 해봐야 10년, 20년, 근데 돌아다니지도 못해. 아파가지고. 맛있는 거 먹지도 못해. 다 틀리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60대가 되면 외모가 평준화가 된대. 옛날에는 50대였는데 요즘에는 수술하고 막 그러나 봐. 그래가지고 50대인데도 아주 이쁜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 멋있는 사람도 있고. 근데 60대 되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외모가 평준화돼. 50대는 뭐가 평준화됩니까, 목사님? 지식이 평준화돼. 제가 보니까 50대 좋은 대학 나왔다고 그러고 공부 많이 했다고 하는데 얘기해보면요, 세상에 멍충이도 이런 멍충이가 없어. 제가 정말 많이 만나요. 내가 깜짝깜짝 놀래. 이 정도 이렇게 살았고 이 정도 학교를 나왔으면 이 정도 지식은 있겠지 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제 자랑을 하나? 아니 내가 이렇게 큰 것도 아니야. 그냥 상식적인 거 물어보는데도 내가 50대가 되면 지식이 평준화되는구나. 내가 그걸 느끼고 60대가 되면 외모가 평준화가 되고, 그 다음에 70대, 80대가 되면요, 돈이 평준화가 된대요. 왜냐면 돈 많은 사람도 몸이 아파서 어디를 못 가. 맨날 집에만 누워있어. 그리고 나서 하나님 나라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90대, 80대 중반부터는 죽음이 평준화되잖아요. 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집을 바라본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노후 준비가 아니라 무슨 준비해야 된다? 사후 준비해야 된다. 사후 준비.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는데 그때 돈 버니라고 정신없이 살다가 그냥 가고 그다음에 자녀들 뒤치다꺼리 하다가 그냥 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주를 기쁘시게 하다가 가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시간이 있을 때 우리가 항상 최우선순위, 사도 바울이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이제 11절부터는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가 워낙에 문제가 많은 교회였잖아요. 그랬고 사도 바울이 자신의 간증 아닌 간증을 이렇게 쭉 얘기한 다음에 나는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내 삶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의 내용을 얘기해줘요. 그게 이제 11절부터 나오는데 한 세 구절 정도만 보면 좋겠는데 우리 19절 보겠습니다. 19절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신학적인 원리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십자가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긴 있거든요. 뭐 틀린 얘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는데 그 십자가가 막대기 두 개잖아요. 수직 막대기 하나 있고 수평 막대기 하나 있고, 수직 막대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것, 수평 막대기, 이웃과 이웃 사이, 이거 연결하는 것, 그것이 만난 곳이 십자가, 뭐 이렇게도 설명하지 않습니까? 뭐 틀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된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된 것, 그게 십자가. 그러니까 죄인은 죄의 값은 사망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시잖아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것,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된 곳이고, 두 가지가 다 만난 것, 이게 십자가 아닙니까? 그러면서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중간에 보니까 19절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요.
아멘.
쉬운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그들의 죄를 묻지 아니하시고, 저 이게 훨씬 더 맞는 표현 같아요. 여러분의 죄를 묻지 않으신다고요, 주님께서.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왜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거든요. 그래서 죄가 없어요. 이 복음을 영접한 사람은 우리 세상 법정에도 일사부재리의 원칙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일로 인해 가지고 벌을 받았어. 그러면 그거 가지고 다시 묻지 않잖아요. 세상 것도 그런데 하물며 뭐 하나님 나라 말씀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신다. 그러니까 묻지 않으신다고요. 그 다음에 21절 한번 보겠습니다. 21절도 그런 전가의 원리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데 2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보십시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예수님. 그 다음에 우리는 죄인이었잖아요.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오고 우리의 죄가 예수님에게로 가고, 이거를 이중전가 이렇게 부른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롭다 함을 얻는 백성들이 된 거라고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그 다음에 예수님의 복음을 영접한 사람을 향하여서 의인이다라고 부르는 것이 합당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묻지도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이것이 복음 가운데 다 이루어지고 이것을 영접하기만 하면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천국의 확신 가운데 우리를 세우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 17절입니다. 그 유명한 말씀이죠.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이 복음의 내용을 영접한 사람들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왜요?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이 땅을 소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정말 새로운 종자들이에요. 아니 아직도 육신의 몸을 입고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은 육신의 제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이 땅을 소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가끔 이제 임종예배 같은 거 뭐 드리고 뭐 그런다고 말씀 한번 제가 글도 쓴 적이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경험이 없는데 이제 좀 이렇게 교인들이 많이 모인 곳 그런 곳에서 이제 뭐 오랫동안 목회하신 분들 이런 게 들어오면요, 뭐 어떤 경우는 막 소름 끼치는 경우도 있대요. 누가 봐도 이분 지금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구나. 그게 보인다는 거예요, 진짜. 근데 거기 거기 유족들이 있는데 거기서 뭐 큰일 났다는 얘기도 못 하겠고 정말 막 소름 끼치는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라 막 그런 얘기 사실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목사님 뭐 우리 아버지 돌아가실 것 같아요, 어머니 돌아가실 것 같아요 해가지고 가서 이제 예배를 드려두잖아요. 그런데 이거 뭐라고 위로를 해야 될지, 예. 그런 거 정말 난감한, 제가 봐도 상상만 해도 난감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돌아가셨습니다. 뭐 그 정도만 해야지 뭘 거기서 뭐 천국의 소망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냥 남은 유족들 거기서 얘기 못하지만 나중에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뭐 그 정도 얘기 정도 있게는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반면에 뭐 들어갈 때부터 벌써 막 은혜가 되는 막 그런 데가 있잖아요. 그런 임종예배가 있다고. 그러면 진짜 뭐 찬양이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뭐 돌아가신 분도 마지막에 뭐 주님 나를 뭐 맞으러 나오셨다 그러고 뭐 천국 천사를 보내셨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뭐 그런 경험들 막 되게 많이 들어보거든요. 그리고 뭐 찬송 불러달라고 그러고, 그러면서 무슨 찬송 부를까요? 그다음에 뭐 주님 찾아오셨네, 뭐 모시어드리세, 뭐 이런 찬송 불러달라고 그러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막 그러면 막 그냥 그 자리가 그냥 막 세상 그런 부흥회가 없죠. 그 믿음이 연약한 자녀들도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천국 가셨네. 정말 천국이 정말 있구나. 그러면서 막 거기서 서로 사랑하고 그 다음에 교회 잘 다니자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9절 말씀 서로 같이 권면하고 암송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그런 고백하고 다르다라고 여러분 완전 다르다고 해요. 완전. 여러분 그 은혜 그 영광을 여러분 어떻게 그걸 놓치겠어요 그거를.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을 소망하지 않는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지금까지 이런 사람은 없었거든. 그러니까 그냥 이 땅 가운데서, 근데 이 땅이 전부인 사람은 그냥 어떻게든지, 뭐 남자분 같은 경우는 막 차. 나는 왜 이렇게 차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어요. 조금이라도 막 좋은 차 타려고 막 애를 쓰고, 그다음에 평수 어떻게든지 늘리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강남에 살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나? 그래봤자인데 사실은 그 뭐 아무것도 아닌데. 예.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 뭡니까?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하죠. 20절이죠. 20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 여기서 사신은 대사란 뜻입니다. 대사, ambassador. 예수님을 대신하여 내가 대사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 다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뭐하라?
화목하라.
화목하라.
아멘.
예수님을 대신해서 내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내가 천국의 대사가 돼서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정말 중요한 영원히 살 집이 우리 가운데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 모르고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정말 자기가 신이 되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다가 맨날 나를 기쁘게 하려고 나중에 마지막에 너무 비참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주변에도 그리스도의 대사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의 권면을 좀 들으십시오. 예수님이 나에게 보내신 분이다 그렇게 믿고, 그래서 우리 아까 찬송 불렀잖아요. 나 이제 주님의 뭐 얻었어요? 새 생명 얻은 몸.
새 생명.
나 이제 기가 막힌 찬송이에요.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아멘.
그래서 뭐 나중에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거야 이게 아니고요. 그 소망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기쁘고 감사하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하나님과 사이가 어떠신지요? 좋습니까? 그러면 뭐든지 하십시오. 안심하고.
아멘.
근데 뭐가 꺼리끼는 게 있어요? 네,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게 있습니까? 그러지 마셔야죠. 주님 앞에 와서 회개할 거 있으면 회개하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이제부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선택 가운데, 내 결정 가운데 이 한 가지 기준을 분명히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 꼭 주님 오셨습니다 그럴 때 기쁨으로 막 달려나가서 맞이하는 사람이 돼야지. 아이고 어쩌자고 벌써 오셨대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진짜 오셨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는 이 권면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 무엇보다도 제 삶의 표어도 고린도후서 5장 9절이 되기 원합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영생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며 또 우리가 아까 중보기도한 것처럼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주변에도 아직도 예수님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참 연약하고 참 불쌍한 영혼들이죠. 그 영혼들 하나님 은혜를 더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그 능력이, 그 힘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기를 원합니다.